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육일 유치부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어버이날 또 어린이날 여러분 가정에서 부모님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냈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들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언약기차 말씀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직 한 길 앞만 보고 달려간다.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칙칙폭폭 칙칙폭폭 언약기차 기도 따라 달려간다. 칙칙폭폭 칙칙폭폭 유일한 길 앞만 보고 달려간다.
나의 주인 되어주신 오직 그리스도. 복음 가진 나는, 복음 가진 너는 하나님 자녀. 모든 사람에게 빛을 비추는 언약 기차 달려간다. 뿌뿌.
나는 렘넌트다!
내 마음속에 쏙쏙 언약의 씨를 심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맘에 꾹꾹 심어보아요. 내 마음속에 쭉쭉쭉 말씀에 물을 주어요. 언약의 씨가 뾰로로 세계복음화 나무 되지요. 매일매일 기도하면 나무의 열매 맺듯이 세계복음화 비전 속에 말씀으로 꿈의 열매 맺죠. 내 마음속에 쏙쏙쏙 언약의 씨를 심어요. 내 맘에 언약의 씨로 모든 세상 살아나지요. 내 마음속에 쏙쏙쏙 언약의 씨를 심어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내 맘에 꾹꾹 심어보아요. 내 마음속에 쭉쭉쭉 말씀에 물을 주어요. 언약의 씨가 뾰로로 세계복음화 나무 되지요. 매일매일 기도하면 나무의 열매 맺듯이 세계복음화 비전 속에 말씀으로 꿈의 열매 맺죠. 내 마음속에 쏙쏙쏙 언약의 씨를 심어요. 내 맘에 언약의 씨로 모든 세상 살아나지요.
아멘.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전사님의 사도신경을 우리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전도사님의 기도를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에 심겨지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 유치부 렘넌트들 한 주간도 어, 잘 지냈나요? 어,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요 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약속, 엄마와도 약속한 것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빠와도 약속한 것 있죠. 또 여러분 유치원에 가면 우리 선생님들과 또 우리 친구들과 한 약속도 있어요. 그렇죠? 우리 그림을 한번 봐볼까요? 자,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무엇을 하냐면 약속을 합니다. 어, 다시 어, 우리 사람들과 이렇게 그림에서처럼 약속을 하죠. 우리 렘넌트들은 약속을 잘 지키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약속을 하고 있어요? 전사님이 들어보니까 어, 편식하지 않기, 엄마와 약속한 친구들이 있어요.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유치원 가기, 그것도 우리 약속이죠. 어, 또 저녁에는 일찍 자기, 이것도 약속이에요.
우리가 한 약속은 이렇게 어, 지켜야 합니다. 이 약속처럼 하나님과 하는 약속도 있어요. 하나님과 하는 약속은 뭐라고 할까요? 바로 언약이라고 해요. 약속, 언약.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약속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도요, 우리 렘넌트들과 약속하셨어요. 그것을 보고 뭐라고 하냐면 언약이라고 해요. 조금 어렵죠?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과 어떤 약속을 맺으셨는지 오늘 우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이 우리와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요? 어, 우리가 하나님과 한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과 반드시 지켜야 될 약속이 있었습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볼까요? 오늘 말씀처럼, 자, 여러분 이 그림을 보세요. 어떤 그림이죠? 우리가 만들기로도 만들었었는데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 동산이에요. 보니까 기린도 있고요, 사자도 있고 토끼도 있고 또 하나님이 만드신 아담과 하와도 있어요. 그런데 저기 언덕에 보면은 나무가 하나 있네요. 나무에 빨간색 열매가 있는 나무가 있어요. 저 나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선악을 알게 하는 바로 선악과라는 나무였어요. 이 선악과에 오늘 하나님이 약속을 하신 거예요. 어떤 약속을 하셨죠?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다 먹어도 되지만 한 가지는 먹지 마라. 어떤 나무요? 바로 이 선악과예요. 선악과에 있는 열매는 너희가 정말 먹으면 안 돼. 절대 먹으면 안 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어, 아담과 하와에게 이것을 절대 먹지 마. 이 선악과의 열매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게 될 거야. 어, 너희가 먹으면 이거 죽게 돼. 그러니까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나님과 약속을 했어요. 그런데 이 약속을 아담과 하와가 지켰을까요? 안 지켰을까요? 못 지켰어요. 누구 때문에? 바로 이 선악과 뒤에 숨어서 아담과 하와를 속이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트리도록 한 나쁜 존재가 있어요. 바로 누구죠? 맞아요. 사단, 마귀, 귀신. 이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속인 거예요. 야, 이 선악과의 열매를 봐. 얼마나 맛있게 생겼니? 이걸 어서 따먹어 보렴. 어. 이걸 먹으면 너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 거야. 어서 이 선악과를 먹어봐. 그 말을 들은 아담과 하와가 이 선악과를 봤더니요. 어? 정말 맛있게 생겼네? 정말로 탐스럽게 생겼네? 한번 먹어볼까? 아니야, 이걸 먹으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거야. 그런데 너무 맛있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의 약속은 새까맣게 잊어먹고요, 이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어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긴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게는 많은 문제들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우리가 또 다음에 우리 자세히 나누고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러면 하나님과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요. 어떤 약속인지 한번 봅시다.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지켜야 될 약속이 있습니다. 어떤 약속이죠? 바로 첫 번째, 예배예요. 하나님과 지켜야 할 우리 렘넌트들의 첫 번째 약속이 뭐냐? 예배. 우리 여러분 온라인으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예배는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 그러면 어떤 렘넌트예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렘넌트예요. 우리 모든 렘넌트는 예배 드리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약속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뭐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렘넌트. 어떤 렘넌트? 약속을 잘 지키는 렘넌트. 자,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세 번째 약속이에요. 자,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잘 듣는 것, 잘 듣고 있죠? 두 번째 약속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여러분 아마 아침 저녁으로 또 여러분 시간이 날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렘넌트. 어떤 렘넌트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렘넌트.
우리 모든 렘넌트들은 하나님과의 약속을 잘 지키는 렘넌트 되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축복하면서 인사합시다. 당신은 약속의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렘넌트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에요. 전도사님은 우리 렘넌트들과 약속을 했는데 못 지킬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깜빡하고 전도사님 너무 바빠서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어. 우리 엄마 아빠도 약속을 못 지킬 때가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절대로 약속을 어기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우리 모든 렘넌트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와 약속하신 하나님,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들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어디에 있든지 또 누구를 만나든지 늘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을 증거하는 렘넌트로, 전도자로 쓰임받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는 세상의 빛 찬양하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봉헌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이 세상은 어두워져 참된 믿음 없지만 모든 사람 살리는 믿음의 자녀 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음 세상에 전할래요.
이 세상은 어두워져 참된 믿음 없지만 모든 사람 살리는 믿음의 자녀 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을 세상에 전할래요. 우리는 세상을 비추는 빛, 악한 마귀 우리를 유혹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복을 세상에 전할래요. 세상에 전할래요. 세상에 전할래요.
광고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자세한 광고의 내용은 우리 주보와 또 단톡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 토요일 오월 이십이일 오후 한 시에 교육국 교사학교가 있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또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는 어, 우리 유튜브로 참여하셔서 우리 유월 한 달간의 학원복음화 또 중요한 기도 제목들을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교육국 대신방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우리 문의는 신민섭 전도사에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헌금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유치부 렘넌트의 가정 가운데 예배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귀중한 언약의 말씀, 생명의 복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영혼 속에 깊이 뿌리 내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교회를 살리며 시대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는 곳에 쓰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